안녕하십니까. 새날이 밝았습니다. 아침 해가 영롱하게 떠오릅니다. 뭐 6개월 만에 와서 어제 막 이불 널고 또 잔디 풀 깎고 청소하고 난리 법석을 떨었는데 어쨌든 그 간밤에 편안한 잠을 잤습니다. 뭐 이불도 눅눅하지도 않고 어제 햇빛에 바짝 말려 가지고 오늘 또 뭐 너무 날씨가 좋아 가지고 하늘에는 이제 구름 한 점 없네요. 한번 보시다시피 너무나 그 영롱한 아침 해가 솟아오르고 있습니다. 조금 제가 <laughs> 아침 식사 준비하느라고 해 뜨는 그 지평선에 걸치는 장관을 내가 조금 놓쳤는데 뭐 대충 짐작이 가실 겁니다. 저 바다에서 이렇게 솟구쳐서 해가 좀 올라왔죠. 아침 5시 되니까 요란한 배 엔진 소리가 뭐 바다에서 진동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걸 보면서 우리 어민들의 고단한 삶을 느꼈습니다. 우리 농어민들, 어민들 참 살기가 고달픕니다. 저기 보이시면 알지만은 그 배가 지금 지나가고 있고, 또 저 멀리는 또 바위섬 옆에는 대물이 많이 올라와요, 밤에. 그래서 이런 새벽에 만선의 꿈을 안고 저렇게 열심히 사시는 모습을 보니까 너무나 가슴이 찡하고, 과연 우리나라 위정자들이 그 서민들의 고달픈 삶을 어느 정도 인식하고 있을까? 맨날 자기네들 자리 다툼으로 패스트 트랙이다 뭐다 싸움질은 하고, 그 권력기관들은 자기 조직 보호에 급급하고, 그렇게 자기네들끼리 이렇게 리그를 벌리고 있지만은 우리 민초 백성들은 너무나 고달픈 삶을 살고 있죠. 지금 마치 또 <laughs> 영상을 찍고 있는데 그 도항선 연락선이 벌써 출항을 하네요. 그래서 지금 신기항에서 출발해 가지고 아침 첫 배인데 저것을 타면은 저쪽에 보이는 여천항에 도착을 해서 하루 일정으로 비렁길을 그 트레킹을 할 수가 있어요. 그 평소보다 굉장히 빨리 지금 달려가는 걸 보니까 이른 아침이고 근무일이고 그래서 뭐 그렇게 손님은 많지 않은 것 같은데, 어쨌든 저 배 안에도 오늘 그 트레킹을 하려고 하는 그런 그 부지런한 여행객도 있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. 여러분들 좀 그 얼리 버드라고 아시죠? 일찍 일어난 새가 풍요한 아침을 맞습니다. 우리 어민들 보니까 저렇게 아침에 일찍 그 조어에 나서는 분들 좀 제발 오늘은 큰 대물로 집안 식구들 함박 웃음이 그 넘실거렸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